뭐야, 뒤집고 있었어?
잘한다.
<laughs> 안 오네? <laughs> 잘 잤어? 에이구. <laughs> 일어나서 뒤집었어? <laughs> 응, 동그라미. 응, 귀여워, 뭐 먹어? <laughs> 응. 응.
Hello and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And teachers.
Student.
그게 무슨 말이야?
학생들.
Goodbye, goodbye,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학교에서 see you tomorrow, goodbye 이런 거야. 예린아 사랑해.
<laughs> 예린아, 오빠가 사랑한대. 아이, 좋대. <laughs> 맞아, 봐. 좋잖아.
태하 할로윈데이에 예린이 생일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태하가 할로윈데이에서 얘한테 캔디 나눠줄 거야.
음,
커서 했을 때, 생일 파티 했을 때. 그때 캔디 나눠줄 거야.
어, 알겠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빠 때는 이런 거였는데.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이거 알아? 그거 김종국 아저씨가 부른 노래 있어.
아, 나 몰라.
터보.
빠른 거?
음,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말고?
음.
생일 축하합니다. 이런 거? 막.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 너무 크다, 그거. 목소리가. 엄마 엄마 해서 봤어, 한번.
혼자 놀다가 쳐다보면 방긋방긋 웃어줘.
엄마, 에?
이런 애가 있을까?
애인 태아가 먹을 수 있을 때 태아가 애인이 다 하면 할로윈데이 한 다음 캔디 나눠줄 거야.
응. 응? 예린이 나눠줄 거야?
어.
예린이 선물은?
그럼 그때쯤 아빠가 예린이 생일을 축하해주고 엄마가 태아 선물을 듬뿍 들고 와서 보여줘 트리 or 트리 할게.
응. 그래.
그럼 태아가 가방 진짜 큰 거 들고 있을게. 알겠지?
<laughs> 그랬어. 나는 예린이 선물 뭐 주게?
아, 예린이 선물 뭐냐면 렉스 살 거야.
자, 저 저금통 가지고 가서.
렉스 돈 한 개 가지고
그래.
돈 몇인지 모르니까 많이 가지고 와서.
응.
어때?
그래.
열정을 공부나 하다가 한 거 같아?
응. 못 들었지? 우리 속닥속닥 얘기해서. <laughs>
이게 뭐야? 다른 것도 가봐봐. 이러면 여기. 아이고 좋아.
<laughs>
엄마. 이거.
예린이 밥 먹었잖아. 이제 엄마 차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아 맛있게 먹어.
깨먹어.
냠냠.
다이어트 1번 법칙.
응?
채소부터 먹어라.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우리 진짜 이사 가면 배달 음식 줄이자.
그래.
<laughs> 예린이도 이사 가면 이유식 줄게요. 알겠죠? <laughs>
우리 먹는 거 쳐다본다?
응.
먹고 싶어서 쳐다보는 걸까?
응, 원래 이유식 할 때쯤 이렇게 먹는 거 보면서 막 침 흘리고 막 이런 신호가 있으면 이유식 해도 되는 그런 거야. <laughs> 예린아, 예린아. <laughs>
오빠가 같이 카페 가기로 해놓고 키즈 카페 간대. 아빠랑 같이 카페 가기로 했는데 너무해. 예린아, 잘 잤어?
아이고, 더 졸려?
이거 슈퍼 스티커는 뭐야? 완전 큰 거? 우와, 좋겠다, 태하야. 우리 태하 얼마나 잘하길래 선생님이 저런 걸 다 주셨대? 어머님, 태하가 너무 잘해요. 이렇게 또 전화하시겠는걸?
아빠도 하나 줄 수 있어?
어?
엄마한테 줘야지.
어, 예. 감사합니다.
응? 너 언제 뒤집었어?
이거 봐.
<laughs> 뒤집기 지옥에 갇힌 예린 씨. 아이고, 아이고.
여보, 이쁘다 오늘.
응.
우리 집 3남매.
응? <laughs> 뒤집기 하느라 바빠, 바빠.
<laughs>
와. 여기서 맨날 태하랑 도시락 다 싸와가지고 먹고 그랬는데. 어디 왔어? 좋아?
여기 오빠 자리였는데. <laughs> 지금도 오빠 태하 자리긴 해.
<laughs>
응. 태하가 잠깐 빌려준 거지?
오빠 아기 때 맨날 여기서 엄마가 <laughs> 사진 찍어줬는데.
맛있어요?
아이고.
오빠는 뛰어다니고 있네? 뭐하냐, 왜 뛰어다니냐. 힘들겠다. 여보, 여기 여보 지금 엄청 이쁘게 나와.
맨날 여보 그러면 이상한 <laughs> 그거 말하면 무조건 이상한 거지.
아니야, 너무 이뻐 지금.
그치. 어디 갔지?
이거 여기 진짜 숨바꼭질하기 딱 좋다.
해볼래?
엄마, 아빠 같이 숨바꼭질해요.
그래.
아빠가 숨어 태하가 숨. 이게 알겠지?
알겠어.
들켰네. 들켰.
찾았다. 아빠는?
나 아빠? 나 못 봤어.
여보.
<laughs>
예린아, 이예린,
<laughs> 제발.
왜 이래, 태어나.
이예린.
맞아, 맞아.
엄마 좋은 거 사랑해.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월요일 밤, 내일 키즈샵에서 태하랑 같이 놀자, 어때?
그래.
만약 사람 없으면,
알겠어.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엄마 good morning.
태하도 good morning.
됐다.
태하는?
잘 됐다. 응.
태하 자다가 갑자기 안 하고 싶어 이러던데?
뭘?
태하가 갑자기 자다가 안 하고 싶어 이랬어.
꿈?
자다가 꿈에서 뭘 안 하고 싶었어?
아니,
그럼?
하고 싶었는데.
뭔데? 무슨 꿈 꿨길래?
엄마 끝, 이거
이거 그래?
헬로 가볼까? 이렇게? 이래?
<laughs>
자, 내일 엄마 어떤 주소 한 다음 그냥 제가 학교 교실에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씩씩하게 할 거야.
응. 응, 응, 진짜?
응.
태하 반 친구들 중에 누가 인사를 제일 잘해?
나.
진짜?
응. 잘하고 올게 주소 하고 들어갈게. 그러다 가서 Teachers hello 이렇게.
<laughs> 진짜?
그러면 정말 선생님이 좋아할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제 밤에 왜 엄마 아빠가 가운데 와서 잤어? <laughs> 언제 온 거야?
나? 몇 시간인지 몰라.
<laughs> 그래? 눈 떠보니 태하가 옆에 있더라고. 아빠를 끌어안고 자고 있더라고.
진짜야?
<laughs> 다리 착착 올리고 <laughs> 손도 착착 올리고 아빠한테.
어쩐지 잠이 잘 오더라. 따뜻했어.
<laughs>
오늘 저녁은 너무 신났어, 태하는.
그래?
가운데 있었을까? 이렇게.
<laughs> 응, 응,
손 닿는다.
내가 발톱이 이렇게 해서 다 몰랐지?
음, 음,
그리고 발톱이 이렇게 해서 다 몰랐지?
음. 야, 키가 컸네, 그럼.
엄마 그럼 봐봐. 봐봐.
응, 진짜 키 큰 거다, 그건.
음.
어때?
키 좀 잡아야겠는걸. 잘 갔다 와.
가만히 없잖아.
가방 줄게, 잘 갔다 와.
띡띡.
<laughs>
엄마 같이 가야지.
맞아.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띡.
귀여워. 귀여워. 예린아. <laughs> 아이, 귀여워요. 예린아. 맛있어?
에이, 다솜이.
왜 저러냐. 얼짱각도.
아, 딱딱한 거?
옆으로 해서 45도 옆선 아들, 아니 딸.
이런 건 장난감 같아.
얼짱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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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아, 아빠. <laughs> 예린아, 사랑해. 사랑해. 아이고. 멜롱, 멜롱, 멜롱. 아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빠 맛있게 해줘서 고마워. 잘 먹을게.
그래.
나도야.
고마워.
최고의 아빠.
자도 형아가 생겼으면 좋겠어.
형아? <laughs>
웬 형아?
은주는 형아가 있잖아.
아빠가 형아 해줄게.
<laughs>
그래.
<laughs>
이게 무슨 호적이야? 이게 무슨 족보야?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
형 아빠라고 부를게.
<laughs>
<laughs>
웃겨 정말.
그래. 그래 동생. 그래 동생.
엄마는 언니 갖고 싶었는데. 야, 맨날 뛰어놀다 와서 입맛이
우리 아들 딸.
좋아.
입맛이 좋아.
사랑해 예린아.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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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빠빠빠빠. 아빠.
오빠? 아빠? 아빠가 해봐.
아빠. 아빠.
뭐야? 엄마가 하면 무서워.
아빠.
응?
태아의 웃김도 있어.
어떡해?
아빠.
밥 먹어 해줄게.
알겠어.
가까이서 해야 돼, 나는.
알겠어.
반가운 것 같아.
<laughs> 오빠 보고 싶었나 봐.
나 이런 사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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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인생이 무리야. 나에게는 관대하고.
엄마?
야.
야.
아빠 이거 전화기야.
전화기였어?
아빠 태어나 여기로 말할 테니까 아빠가 여기 기대. 아빠.
어.
<laughs> 남한테도 다 들리네.
아빠 사랑해.
아이고.
아빠 들렸어?
어, 너무 잘 들렸어. 아빠도 사랑해.
둘, 셋. 야! 오, 똑같아.
오. <laughs>
<laughs> 성공.
어때? 간 거?
<gasps> 진짜 맛있어.
맛있어, 태하?
응. 세 번 자고 올라가야 돼?
한 번만 자고 보고 다니러 보러 가야지. 잘 자, 태야.
응.
좋은 꿈 꿔. 사랑해.
엄마.
어?
근데
엄마가 더 사랑해.
여기 옮겨보자. 그리고 빵.
그러자. 와.
빵빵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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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마, 우리 너무너무 좋아. 엄마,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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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마, 꿈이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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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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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엄마 생각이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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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옥수수.
옥수수. <laughs>
이제
이제 출발.
출발.
<laughs> 그 마이크야? <laughs>
<laughs> <laughs> 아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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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아기기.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구름을 뒹굴뒹굴 하는 꿈을 꿔요. 두두두두둔두 둔둔 사랑을 몇 번 불러주면.